시사회로다가 누구보다 빠르게 직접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야말로 새로운 출발을 맞이하게 된 마블, 시놉시스부터 바로 시작하지요.
Wow, folks, we all know the story. Four brave astronauts head up into space
전 세계적인 관심 속에서 우주로 떠난 네 명의 엘리트 우주
and come back forever.
Before we went up the first time, you couldn't turn invisible.
비행사 리드 리처드, 수잔 스톰, 조니 스톰, 그리고 벤 그림.
Get us out of here, Ben! And that's looking he means.
그러나 예기치 못한 사고를 겪게 되고 우주방사능에 노출되면서 초인적인 능력을 갖게 됩니다.
And Johnny never caught fire.
Mister Fantastic, Invisible Woman, Human Torch,
I love you, Johnny!
and The Thing.
Hey, what time is it? It's clobbering time!
그렇게 우주비행사로 시작해 판타스틱 포라는 새로운 슈퍼히어로 팀이 된 네 명의 멤버들.
Never late for Sunday dinner.
Changed.
This car?
영웅 활동은 물론 인생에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면서
Okay. That is fantastic.
You're late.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what do I mean? You're late for dinner.
Yes, we are.
You're late?
I just said that.
Are you pregnant?
What? You're gonna be the best mom in the world. And you are gonna be the best dad. Just kidding. You are out of your depth. We are gonna be the best uncles ever.
행복과 혼란, 갈등에 휩싸인 이들 앞에
Your planet is now marked for death.
행성 파괴자 갤럭투스의 위협을 전달하는 미스터리한 전령 실버 서퍼가 등장합니다.
Your world will be consumed by the Devourer. I herald his beginning. I herald your end. I herald Galactus.
예고된 지구의 파괴, 판타스틱 포는 세상을 구하기 위해 언제나처럼 다 함께 힘을 모으게 되는데 세상을 뒤흔들 우주적 사건 발생! 가장 판타스틱한 팀이 온다! 영화 판타스틱 포 새로운 출발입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여섯 번째 phase 첫 작품이자 마블의 첫 번째 판타스틱 포 시리즈 판타스틱 포 새로운 출발. 일전 디즈니 플러스의 완다비전을 연출했던 감독 맷 샤크먼이 메가폰을 잡았고 페드로 파스칼, 바네사 커비, 조셉 퀸, 에본 모스바크라크, 랄프 이네슨, 그리고 줄리아 가너 등 그야말로 어디 빠지지 않는 배우들이 등장할 예정이란다. 해서 오늘은 이번 마블의 또 다른 새로운 영웅들을 맞이하기 전 알고 보면 더 재미있을 가이드 리뷰로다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the Fantastic Four.
판타스틱포는 온몸이 늘어나는 능력에 뛰어난 지능을 겸비한 미스터 판타스틱 리드 리처드, 강력한 방어막을 형성하고 투명화 능력까지 지닌 인비저블 우먼 수스톰, 화염을 다루며 이를 이용해 고속으로 비행 또한 할 수 있는 휴먼토치 조니 스톰, 그리고 바위처럼 단단한 피부와 무지막지한 완력을 지닌 싱 벤 그림.
바위처럼 단단하게.
얘네 둘은 부부고 얘네 둘은 남매고 우리 대황싱은 모두와 마치 형제와 같은 베프인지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이루어진 뜨스분 히어로 팀입니다. 초장부터 눈에서 레이저 쏘던 여느 복수자 집단과는 분위기가 다르지요.
Big man in a suit of armor. Take that off, what are you?
Genius, billionaire, playboy, philanthropist. You're a laboratory experiment, Rogers. Everything special about you came out of a bottle.
다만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싸운다는 건 아니고 결이 좀 다른 느낌입니다.
What time is it, Ben?
No.
What time is it, Ben?
No, Johnny.
Say it!
I don't wanna!
Say it!
작중 이미 사 년 동안 히어로 활동을 해오던 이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주인공으로 한 코믹스가 극중에서도 등장하는데,
Hey, what time is it? Say the thing.
That's not really something I say.
It's clobbering time!
That's just in the cartoon.
덕분에 고통을 받는 당사자를 지켜보는 색다른 재미도 존재하지요. 성격 참 좋아 대황싱이요.
Hey, what time is it?
It's dinner time. Get inside.
여기서 문득 호선배임도 화살 발사 시간이다 뭐 이런 거 했어야 했나 싶더라.
Your problem is branding.
화살 발사 시간이다. 화살 발사 시간이다. 화살 발사 시간이다. 화살 발사 시간이다. 화살 발... 어? 여하튼 대부분 별개의 인물들이 모종의 위기를 기점으로 결속해서 만들어지는 여타 히어로 팀들과는 다르게 능력을 얻기 이전에도 동료였던 흥미로운 관계인데요. 그 구성이 또 새로운 만큼 이번 작품은 따로 별개의 마블 영화를 미리 예습하지 않아도 문제가 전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독립적인 작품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극중 등장하는 우주가 우리가 아는 메인 유니버스의 캐릭터들이 존재하는 지구 육일육이 아닌 지구 팔이팔, 아예 다른 유니버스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최근 감독 인터뷰에서 리드 리처드가 어벤져스를 이끄는 새로운 존재로서 거듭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언급을 했던 만큼 리드 리처드의 캐릭터와 감정에 대한 묘사에 집중하기 위함도 있을 것으로 보이지요. 특히나 담당 배우가 다른 사람도 아닌 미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배우 중 하나인 페드로 파스칼인 만큼 추후 프랜차이즈에서 분명 굉장한 영향력을 보여줄 것은 확실한 상황. 심지어 내년 말 개봉할 마블의 메인 이벤트 중 하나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메인 빌런 닥터 둠이 원작 코믹스에서 판타스틱포의 대표적인 archenemy이기 때문에 이게 연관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기도 하고요. 즉슨 본격적으로 현재의 마블과 크게 엮여있지 않음에도 앞으로의 마블의 행보에 굉장히 중요할 그야말로 새로운 출발이라는 겁니다.
Hello, boys. Jesus.
판타스틱 포의 원작 코믹스는 천구백육십 년대 정말 요단강 건너기 직전의 마블 코믹스를 되살린 작품입니다. 그만큼 본토인 미국에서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히어로 팀이기도 하고 역사적인 클래식 중 하나인 만큼 여태까지의 마블 작품과는 차별화된 독특한 배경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동차가 날아다니는 와중에 플래시가 터지는 카메라가 공존하는 곡선의 하이테크와 어우러진 레트로 감성, 레트로 퓨처리즘이라고 하는데 과거 미국이 꿈꿔왔던 미래, 전성기를 떠올리게끔 하는 포인트가 있고 기술 낙관주의 등을 표방하고 있기도 합니다.
This car?
그리고 이런 개성있는 미장센 외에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또 다른 새로운 시그니처 사운드로 자리 잡을 듯한 이 음악. 바로 코코, 인사이드 아웃, 쥬라기 월드 시리즈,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마이클 지아치노 음악 감독의 작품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뇌리에 제대로 박히더라. 좋은 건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빌런 이야기를 안 할 수 없겠는데 스포일러 없이 이야기해보자면 예고편에서 알 수 있듯 또 다른 archenemy 우주적 존재인 갤럭투스는 물론 그의 전령인 실버 서퍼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I herald Galactus.
특히 이 실버 서퍼가 판타스틱 포, 그 중에서도 조니와 충돌하고 추격전을 벌이는 장면이 있는데 그 와중에 또 되게 신박한 장면들도 많이 연출되었고 또 속도감도 넘쳐서 굉장히 인상적이더라. 갤럭투스야 워낙 거대하기로 유명하니까 당연히 극장에서 보면 감회가 새로우실 거고 이런 속도감 느끼는 것도 극장에서 보시면 더 아주 그냥 맛갈이가 나겠지요.
Last question. So the surfboard, is that part of your body or is that...
So she dumped you already?
쿠키 영상은 총 두 개고요. 첫 번째 영상이 상당히 임팩트가 있어서 혹여 내가 화장실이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 처음 것만이라도 챙겨보시고 달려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개봉작 영화 판타스틱 포 새로운 출발이었습니다.
짜란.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칠월 이십사일 개봉작 영화 판타스틱 포 새로운 출발의 no spoiler 가이드 리뷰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뭐였다고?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야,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예, 예, 예. 신난다. 광고다. 사랑해요 광고주. 까라면 까야주. 뭐든지 하십시오 주문을. 이 영화 개쩔고 나는 볼 거야 극장에서 열대 번을. 광고비보다 팝콘값이 더 나오겠네. yeah, yeah. 미쳤다 명작이야. 아울러 전세계를 끝날 때 흘렸잖아 나 감동의 눈물을 똑똑똑. 액션, 멜로, 코믹 절대로 안 가려 장르를. 아 에로는 노딱. 음. 광고 좀 봐주세요. 조회수가 나와야 해. 싫으면 시집가라. 아니, 아니 미안해요. 봐주세요. 구독을 안 했다면 구독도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하면 정말 나는.